크게 쓰임받는 반듯한 자녀로 키우려면 다 안 된다는 말을 할 때는요, 무게 있게 안 돼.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지. 그냥 먹이고 먹이고 먹이는 게 사랑이 아니란 말이야. 진심으로 하면 애가 다 변하게 돼 있어요. 네가 인정하던 안 하던 난 네 엄마야. 난 널 사랑해. 잘 되게 돼 있다. 난 널 믿는다. 우리 자녀를 어떻게 끝까지 사랑하고 회복시킬 것인가, 그 사랑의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. 많은 시청 바랍니다.